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쁜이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여, 다정히 손잡고 고개마루 넘어서 갈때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여.
그대 사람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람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수선화에게 정호성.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네가 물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제 채널을 방문하시는 고운님들 혼자 외로워 마시고 추석 명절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